북한군이 러시아에 파병되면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강경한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는데 과연 이 대응이 한국의 국익에 부합할까요? 대통령실은 약 일만 일천 명의 북한군이 러시아에 파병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으며 그중 삼천 명 이상이 전투 지역 가까이 이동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북한군이 러시아 군복을 입고 위장 파병된 상태라는데 국제사회는 이를 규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한국이 미국 대선을 고려해 더 신중히 접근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한 단계적 대응 방침을 유지하며 미국의 뜻도 중요하지만 국익이 우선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대응 방침이 구체성이 부족하고 미국 대선 이후 상황이 바뀔 가능성을 무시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옵니다. 과연 현 시점에서 무기 지원 논의가 적절할까요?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은 푸틴과의 관계를 강조하며 대선 승리 시 전쟁 중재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단계적 대응을 언급하지만 구체적 실행 계획이나 예상 효과에 대한 명확한 발표가 없어 오히려 혼란을 부추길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북한이 군사 정찰 위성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정보 당국은 북한이 러시아와의 협력으로 위성을 개량 중이라 보고 있는데 한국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파병의 실체보다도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파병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야기할 것인가인데요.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외교 문제나 외국의 문제를 이야기할 때 우리의 관점이 없었거든요. 대부분의 미국의 관점이 문제였는데 이번 이 사건은 신기하게도 젤렌스키의 관점으로 모든 사실이 <laughs> 이야기되고 있고 보도도 되고 있어요.
음. 맞아요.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이, 이, 이 정부 들어서 참 특이한 건데 일본의 관점에서 계속되다가 이번에는 젤렌스키의 관점에서 이 사건이 해석되고 대응이 된단 말입니다.
<laughs> 맞다. 맞아요. 젤렌스키처럼 말해요, 우리 대통령이 지금.
네.
음, 맞습니다. 음.
완전히. 젤렌스키가 원하는 걸 그대로 입으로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이 문제는 딱 두 가지가 문제가 됩니다. 첫째로는 핵무기 체제를 러시아가 북한에 도와줘서 북한이 고도화되는 건 뭐 우리한테도 위험한 요소예요. 또 하나는 이제 에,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러시아가 파병을 할 것도 문제가 되는데, 이제 우리 정부의 대응이 뭐가 문제냐 하면 지금 우리 정부는 세 가지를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살상 무기도 대조해서 그게 예.
살상무기 유연하게 공급하겠다.
그다음에 파병도 하겠다는 거고요.
파병도.
심지어는 우크라이나 시켜갖고 북한군을 때려라고 이런 세 가지 방법을 동원하겠다.
북한군을 미사일 공격해가지고 죽여서 그걸 북한 자극하는 데 쓰겠다.
이게 전쟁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방법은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위기의 대응이 전혀 아닙니다. 훨씬 악화시키는 방법들에 더 끌고 들어가는
우리를 위기로 끌고 들어가는 거죠, 지금.
그 일본의 그 티비 후지라고 좀 그 우파 쪽에 에, 그 티비가 있어요.
방법이죠.
거기에서 뉴스 보도를 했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것은 아마도 이 흐름이면 한국이 그 폴란드의 에, 군사 거점을 만들 것이 아닌가 이러한 이야기까지 일본 측에서 보도를 했어요.
어, 음. 폴란드는 오히려 우크라이나 전선이 자기들까지 확대될까
예.
될까 봐 참전을 계속 주장했던 국가입니다.
봐. 그렇죠.
폴란드하고 리투아니아 딱 두 나라만 그렇습니다.
근데 살상 무기는 공급 안 한다고 하고 자기들 무기는 안 준다고 그러거든요.
네.
폴란드는. 그 폴란드도 안 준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지금 살상 무기 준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완전히 젤렌스키입니다.
파병한다고. 젤렌스키예요, 대통령이.
예.
그러니까 지난번
율, 율렌스키예요, 율렌스키.
<laughs> 율렌스.
지난번 국감 때 정부 논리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우리가 이렇게 빨리 성급하게 빨리 속도를 내야 북한이 파병을 관둔다. 이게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역, 그게 반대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laughs>
우리가 이런 것이 북러 밀착을 훨씬 더 가속화시키죠.
참네.
그 여,
북한은 우리 신경 안 써요, 요즘.
여지껏 힘에 의한 질서를 주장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지금 이 마당에서도 다시 힘타령하고 있으면 더 위험해지는 거죠, 우리나라가.
아, 진짜 이해가 안 가네.
그 제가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은데 뭐 한국의 무기, 살상무기 지원이 그게 뭐 다른 뭐 그 전문가도 나오셔서 살상무기 지원이 예, 굉장히 큰 위협이 될 것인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한국의 그 살상무기 지원은 어 전세를 바꿀 수가 없어요. 예, 예.
바꿀 수 없어요.
한, 예.
북한에 만 명 가서 택도 없습니다. 그럼.
서방은 이 년이 넘도록 그 한국이 할 수 있는 만큼의 수, 수배, 수십 배를 투입을 했는데도 안 됐어요. 이 전세를 바꾸지 못했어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걸 계속 주장하는 거는 레버리지가 아니고 트리거예요. 한러 관계가 완전히 이제 엉망이 되는 거고 지난 삼십 년간 한러 협력을 통해서 축적했던 유형 무형의 자산 자체를 다 말아먹는 겁니다.
그렇죠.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요, 그러니까.
국내 정치죠.
실제 국내 정치죠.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변화를 만들어낼 수도 없고 러시아하고의 관계만 망가뜨릴 뿐인데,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하고 있잖아요.
네.
예.
무기, 살상 무기도 보내고, 그리고 군에서는 또 파병 얘기까지 나오고.
단순한 규탄을 넘어서 동맹국과의 긴밀한 정보 공유가 중요해 보입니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과 그에 따른 한국 정부의 대응, 여러분은 어떤 방향이 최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